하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안 할 수 없었어요. 가수 김용빈. 12년간 숨겨온 눈물의 비밀. 모에게 매달 송금한 그 진심과 착한 아들 위 고통스러운 고백. 이건 누구에게도 말한 적 없어요. 저도 사람이니까 때로는 너무 힘들었어요. 하지만 그게 어머니니까요. 무대 위에서 언제나 밝고 힘있는 목소리로 관객을 사로잡는 트롯계의 따뜻한 별, 김용빈. 하지만 최근 한 방송에서 전해진 그의 한마디는 대한민국을 깊은 침묵에 빠뜨렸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다. 12년 동안 매달 어머니께 돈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이 전해지자 팬들은 물론 동료 가수들까지 충격에 휩싸였다. 특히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동료인 손빈아는 그 사실을 몰랐던 내가 너무 부끄럽고 미안했다 며 눈물을 흘렸다. 12년간 매달 송금, 아무도 몰랐던 김용빈의 이면, 누구보다 화려해 보였던 가수 김용빈. 하지만 그의 내면에는 가족에 대한 깊은 책임감과 고통의 이중주가 존재했다. 한 방송 관계자의 증언에 따르면 김용빈은 20살 초반부터 매달 일정 금액을 어머니에게 송금해왔다. 심지어 자신이 수입이 거의 없던 시절에도 이 송금은 단 한 번도 끊긴 적이 없었다고 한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제가 원해서 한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안 하면 죄책감이 너무 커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이 고백은 단순한 금전 지원을 넘어선 정서적 사슬과 내면의 고통을 드러냈다. 용빈이는 마음이 너무 따뜻해서 상처도 쉽게 받아요. 손빈아의 고백. 이번 방송을 함께한 손빈아는 김용빈의 고백을 듣고 눈시울을 붉히며 이렇게 말했다. 용빈이는 항상 주변 사람 먼저 챙기고 자신은 맨 마지막이에요. 저는 그가 그렇게 오랫동안 그 무게를 혼자 안고 살아온 줄 몰랐어요. 아마 저라면 무너졌을 겁니다. 두 사람은 트롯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인연을 맺었고 이후에도 서로를 가장 믿는 친구로 의지해왔다. 하지만 심지어 가장 가까운 친구조차 몰랐던 이 비밀이 세상에 드러났다는 건 김용빈이 얼마나 외롭게 살아왔는지를 보여주는 단서였다. 착한 아들 콤플렉스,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김용빈의 내면. 이른 나이에 가족 부양을 시작한 이들은 착한 아들 콤플렉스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부모에 대한 책임감, 죄책감, 기대에 대한 압박이 혼합되어 자기를 돌보지 못하고 계속해서 타인만을 우선시하게 되는 거죠. 김용빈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어머니에 대한 원망을 입 밖에 낸 적 없다. 그는 늘 부모님은 나를 낳아주신 분이고 나는 그 은혜를 갚는 중이다 라고 말해왔다. 그러나 그 말의 이면에는 누군가에게는 엄청난 심리적 고통이자 희생의 시간이 있었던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웃는 남자, 김용빈의 진짜 강함. 놀라운 것은 김용빈은 이 모든 것을 겪으면서도 단 한 번도 팬들 앞에서 어두운 표정을 보인 적이 없다는 점이다.
그는 무대에 서면 언제나 긍정적이고 따뜻한 에너지로 관객을 감싸 안았다. 누군가는 말한다. 그건 진짜 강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한 공연 스태프는 다음과 같은 일화를 전했다. 한 번은 감기에 심하게 걸려 목이 거의 나오지 않았는데 리허설 때는 절대 그걸 내색하지 않았어요. 무대 오를 땐 팬들이 걱정할까 봐 멋지게 웃으며 등장했죠. 그게 김용빈이에요. 가수 김용빈은 지금도 수많은 스케줄 속에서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하지만 이번 고백을 통해 우리는 그가 단지 무대 위 스타가 아닌 한 사람의 아들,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얼마나 고단한 삶을 살아왔는지를 이해하게 됐다. 어쩌면 그가 노래할 때마다 울림이 깊은 이유는 그가 세상의 슬픔을 먼저 겪었기 때문일 것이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상처를 품은 진심의 울음이다.